저 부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네, 앉으세요.
그 부장님, 저는 올해 매장 우수사원으로 두 번이나 뽑혔고 같이 입사한 동기들은 전부 승진 명단에 있던데 왜 저만 없는 건가요?
지혜 씨, 몰라서 그래요? 지혜 씨가 성희롱 신고해서 지금 회사 분위기가 민감해졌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음, 이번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세요.
아니, 성희롱 피해자로서 신고한 제가 왜 불이익을 받아야 되나요?
회사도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.
부장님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.